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엄청 섹시한 요청이 왔습니다. 제국님, 시드링에 대해서 혹시 영상을 만들어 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시드링이 무엇인지 궁금하다 하십니다. 제 생각에 지금 시점에선 충분히 그럴 수 있다 판단이 들어 시드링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드링이라는 단어 어원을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왼쪽 위에 빠른 이동을 눌러 차원의 거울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 잘 보면 The Seed라고 있습니다. 딱 봐도 시드라는 단어가 보이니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 이동하면 The Seed라는 맵으로 갈 수 있는데요. 원래 여기서 얻었던 반지가 있었습니다. 더 시드에서 얻었던 반지라 하여 시드링이라는 명칭이 된 것이죠. 하지만 요즘은 여기서 얻지 않고 높은 보스를 잡게 될 경우 보스 반지 상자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그 아이템을 까서 시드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점에선 시드링이 아니라 보스 보상 링 등으로 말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이 시드링이라는 게 엄청 오랫동안 사용된 표현이라 메이플에선 지금도 시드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 시드링이 뭔데 하신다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링크창을 열어봅시다. 에? 갑자기 링크창을 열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집중해봐. 링크 스킬에 보면 Soul Contract라는 Angelic Buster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링을 쉽게 말하면 엠버 링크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대신 부캐 육성을 통해 배우는 스킬이 아니고 반지 착용을 통해 얻게 되는 스킬 정도로 이해하시면 편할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고 있는 반지가 시드링 중 하나인데요. 시드링이 없는 상태에서는 영차 스킬에서 스킬들을 살펴보면 그냥 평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시드링을 착용하게 된다면 영차 스킬을 확인해보면 특수 스킬이 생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너무 좋은 스킬이라 그런지 시드링을 2개 이상 착용하고 싶어도 착용할 수 없다고 뜹니다. 한 개만 착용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아무튼 여기까지 정리. 시드링은 높은 보스를 통해 얻을 수 있으며 하나의 특수 스킬을 주는 반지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편할 듯 합니다. 그래서 시드링에는 무엇이 있을까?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아니 정확히는 생각보다 너무 다양해요. 경매장에 들어가셔서 왼쪽에 세부 검색에서 맨 아래로 내릴 경우 특수 스킬 반지 레벨 모시기가 있습니다. 그걸 적당히 눌러주시고 검색하시면 엄청 많은 시드링이 나오게 되는데요. 한번 심심하면 구경해보세요. 이상한 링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에 초보일 때 만일 시드링에 관심을 갖게 되셨다면 본인 직업이 어떤 시드링을 사용하는지 인터넷 등을 통해 파악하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저는 영상을 만들었고 직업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나름대로 유명한 시드링 몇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리스트레인트링입니다. 이 링은 매우 유명한데요. 무려 일정 시간 자신의 공격력 마력을 높여주는 엄청난 아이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인물들 보면 이런 거 보셨을 겁니다. 이 범위 내에 있으면 겁나 강해집니다. 극딜을 겁나 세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시드링에 속하죠. 다음으로 Continuous ring입니다. 이 링은 이전 Restraint ring과는 달리 착용만 하면 알아서 데미지가 세져요. 뭐 영원한 건 아니긴 한데 잠깐 지속된 이후 잠시 현자 타임이 있네요. 단순 착용만 하면 되기에 극딜보단 평딜이 중요한 직업이 많이 사용하죠. 다음은 Weapon Perk입니다. 본인 직업의 주stat 순간적으로 올릴 수 있어요. 참고로 제가 낀 I링은 Int의 I입니다. 그래서 만일 여러분들이 이걸 끼실 경우 Dex인지 Int인지 Luck인지 힘인지 잘 보고 구매하셔야 해요. 본인이 luck을 높이고 싶다면 Weapon Perk L링을 구매하시면 되겠죠. 법사 직업은 필수로 알곤 있는데 타 직업 같은 경우는 반드시 검색해보세요. 일단은 이 정도만 알고 지나가도 될 듯 합니다. 예를 들어 Risk Taker ring 등도 있긴 해요. 일정 시간 강해지긴 하는데 피격 시 효과가 사라지니까 직업 차이 등도 있을 것이고, 직업에 따라서는 Restraint ring의 효율보다 Continuous ring의 효율이 더 좋을 경우도 있을 테니까 헛돈 쓰시면 안 될 것이니 시드링 제대로 마련하실 거면 조사는 필수입니다. 한 개밖에 착용 못하지만 여러 개 시드링이 있는 경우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영차 스킬의 ring activation, 현재 장착한 반지 스킬 발동, 이걸 스킬창에 착용한 상태로 확인해보면 시드링 사용을 하면 당연히 cool time이 돌겠죠. 그 상태로 다른 시드링 착용 시 스킬이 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시드링은 각각 고유의 cool time을 가지고 있어요. 시드링 하나를 사용하다 끝났어. 그러면 링을 다른 걸 껴. 그 링도 사용이 끝났어. 그럼 링을 다른 걸 껴. 이런 식으로 시드링을 바꾸면서 딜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메이플에선 이걸 시드링 change 정도로 표현하는 것 같은데요. 제대로 활용만 해준다면 엄청 강해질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직업마다 끼는 시드링은 다를 것이니 반드시 조사한 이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드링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시드링을 통해 강해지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